뭐 촬영자니까 아무튼 오늘 재밌는 얘기를 많이 했고 <laughs> 같이 콜라보 재밌는 프로젝트 많이 했으면은 하면 좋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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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연락 드릴게요.
아, 네.
제가 정리 쫙 해가지고
근데 왠지 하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일단 한번 알아볼게요. 아무튼 감사했습니다. 연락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반오션의 다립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봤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되게 운 좋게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게 되는 기회가 많이 생겼었잖아요. 파리에 있는 레스토랑 브랜딩을 하기도 하고 어떤 대사관이랑 같이 여러 가지 행사도 같이 작업도 하고 또 지금도 서울랩이라는 그런 레스토랑 이제 art directing 작업을 하고 있고 그런 사이드 프로젝트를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언제까지 계속 이어질지도 잘 모르고 또 제가 이런 활동들을 쌓아가면서 궁극적으로 어떤 방향을 추구하는지 아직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제가 이렇게 디자인 에이전시처럼 되고 싶지는 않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이런 레스토랑이나 또 다른 브랜드들 작업을 하는 것도 물론 너무 재밌고 뜻깊지만은 그래도 계속해서 어떤 그런 외주 같은 작업을 하는 것보다는 저는 그래도 좀 더 기회가 된다면은 제 메시지나 좀 더 제 스타일이 반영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싶다는 욕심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올해는 좀 다른 브랜드들과 콜라보를 해서 더 저만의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올해 1월에 파리에 있는 후즈넥스트, 유럽에서 가장 큰 패션 트레이드 행사죠. 후즈넥스트에 갔다가 아코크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어요. 한국에 있는 이제 가방 또는 이제 의류 같은 것들을 만드는 브랜드인데 이제 아코크 대표님 디자이너이신 수빈님을 만나서 이제 여러 가지 소개도 받고 얘기를 나눠보니까 아코크라는 브랜드는 산책자들을 위한 가방을 만드는 브랜드더라고요. 도시를 걸어다니면서 산책을 하면서 새로운 브랜드들을 발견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을 페르소나로 삼아서 이제 시작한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저랑 되게 좀 잘 맞는 부분도 많고 저도 추구하는 목표가 좀 디자이너들에게 영감을 주는 또 여러 가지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그 도시에서 얻는 영감들을 제 유튜브 채널로 소개를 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혹시 괜찮으시면은 다음에 파리 오실 때 한번 팝업 같은 거를 콜라보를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해드렸더니 너무 되게 관심 있어 하셔가지고 바로 후즈넥스트 끝나서 미팅을 잡고 재밌는 것들을 해보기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산책자들을 위한 가방, 그리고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디자인 영감을 주는 저라는 브랜드, 이렇게 둘이 합쳐가지고 뭔가 좀 재밌는 것들을 할 수 있으면은 굉장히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부터 한번 이 아코크라는 브랜드와 콜라보 팝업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뭐 백화점 중에선 봉마르쉐가 제일 좋긴 하지만 그냥 이렇게 아코크의 제일 영광스러운 자리인가 여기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저희 갔던
그 카페
예, 그런 데나 아니면은 거기 마레 그런 패브릭 가방 브랜드 하나 오프라인 매장 있던데 아코크 거기서 하면 훨씬 잘 될 것 같은 거예요. 그 파리에서도 저희 거를 구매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라파이트랑 봉마르쉐를 자주 갈까? 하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때 보내주신 파일에서 적혀있는 타겟층 느낌만 봐도, 그러니까 페르소나를 봐도 이제 좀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는 걸 즐기는 사람보다는 동네 이제 곳곳에 있는 그런 편집샵 같은 걸 이제 digging하고 약간 이런 쪽이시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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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책이나 예쁜 그림 보러 왔던 사람들이 보고 좋아하면 좋겠다.
그런 쪽에 좀 더 관심이 있으시면은 아싸리 그냥 로컬 하나를 그냥 빌려서 따로 그냥 공간에서 좀 전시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괜히 마레나 이런 데 그냥 엄한 데 들어가서 좀 괜히 색깔 안 맞게 진행하시는 것보다는 아싸리 그냥 우리 입맛대로 그냥 꾸며가지고 공간을 거기서 전시를 하고, 뭐 저도 사실 생각하는 지점이 약간 그런 쪽이었으니까, 물론 더 큰 백화점 같은 데 가시게 되면은 그것도 좋으시겠지만은 그래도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재밌는 걸 하고 싶어 하시는 욕심이 좀 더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파리에서 공간 쪽으로 그렇게 막 잘 알지는 않는데 그래도 그쪽으로 좀 더 관심이 있으시면은 찾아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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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예, 좀 그 카페도 한번 의뢰를 해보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로 다시 돌아왔고 지금 이제 팝업 관련 근황 상황을 좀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아코크 이수빈 대표님이랑 지금 팝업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수빈 대표님이 해주셨던 말 중에서 아코크라는 브랜드 이름이 Cup of Coffee의 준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팝업을 만약에 좀 가능하면은 카페 같은 공간에서 이제 같이 협업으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라고 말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파리에 이제 좀 그래도 좀 유명하다는 카페들, 공간이 좀 괜찮은 카페들을 다 가보면서 이제 좀 컨택을 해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장소를 섭외를 하는 게 이게 쉽지만은 않네요. 조금 유명한 약간 메이저급 그런 카페나 공간들은 아예 이제 답장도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뭐 답장을 한 그런 뭐 갤러리나 뭐 카페 같은 데도 확실히 이제 그 패션위크 때다 보니까 렌트 비용이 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좋은 공간을 못 찾고 있는데 이게 지금 가장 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공간이 없으면 뭐 팝업 자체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계속해서 좀 발로 뛰어가면서 공간들을 찾고 또 컨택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저번에 찍을 때 팝업을 같이 이제 진행할 이제 카페를 찾고 있는 데 좀 약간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행히 이제 한 군데 좀 같이 하기로 된 데가 생겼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얘기를 좀 진행을 하다가 좀 서로 원하는 방향이 좀 약간 차이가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그 카페도 못 하게 됐어요. 그래서 좀 약간 큰일 났다, 이거 팝업을 할 공간이 지금 없다라고 해서 조금 많이 좀 곤란한 상황이었었는데, 다행히 지금 같이 이제 팝업을 할 최종 카페를 찾았습니다. 마레에 있는 fringe라는 카페인데요. 거기 이제 제프라는 사장분이 예전에 파티에서 한번 만나기도 했었었고, 또 제가 예전에 한번 디자인을 해준 한국에 있는 어떤 브랜드랑 같이 좀 인터뷰를 했었던 분이어가지고 연결되는 부분이 많아서 혹시 이런 쪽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관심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되게 흔쾌히 좋다고 같이 팝업을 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얘기를 해봤는데 다행히 서로 이제 원하는 바가 잘 맞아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fringe 카페에서 팝업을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좀 자세한 부분들 얘기 나누고 또 이제 전시할 벽 같은 것도 이제 측정하러 fringe 카페로 가보려고 합니다.
Hi, my name is Jeff. I'm the owner of Fringe Coffee in Paris. I started it 8 years ago, combining photography and specialty coffee.
Ouais, c'est ça. Ça, c'est le big wall, back wall, c'est là-bas, et little wall, c'est ici. Ouais.
Ah, ok, je me suis trompé.
Et toi, tu vas mettre le texte aussi sur le mur.
Ouais. C'est pour ça que je suis venu aujourd'hui pour vraiment bien mesurer tous les trucs cachés. Et comme ça, je sais où est-ce que je dois mettre les images.
Ah oui, oui.
Je fais un peu comme ça, comme l'expo un peu standard, un peu carré.
Mais tu veux le texte.
Ouais.
Ok.
Comme ça, les gens comprennent c'est quoi l'histoire, c'est quoi le thème, etc.
Mhm. Ok. Donc, je me suis dit 12 blancs, 12 blancs pétillants et 12 rouges. C'est très fruité et tout ça.
Bah, ouais.
Donc, tu peux pris en photo sans problème. <laughs>
T'as pas vu ce matin?
안녕하세요. 이제 팝업이 한 일주일도 안 남게 남았습니다. 같이 콜라보를 하기로 한 아코크 이수빈 대표님이 이제 파리로 오셔가지고 지금 후즈넥스트에서 전시를 하고 계시다고 해가지고 만나 뵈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쯤에 여기 후즈넥스트에서 처음 만났었거든요. 그때 이제 아코크 브랜드 메시지랑 그런 제품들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처음에 이제 콜라보를 좀 제안을 드렸었고, 그래서 오늘 이제 다시 만나서 구체적인 팝업 진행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이어들이나 관계자들이나 학생들이 살 수 있는 게 많이 있는 것 같던데.
모자랑
아, 영상인가요?
네. 티셔츠가 이제 사실
티셔츠가 사실 소량이어서 되게 고가로 제작을 했는데 퀄리티랑 이런 건 되게 좋아요. 또 예뻐요.
앞에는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뒤가 이제 <laughs>
뒤에다 입으면 전 되게 예쁘던데.
역시 이거는 역시 컬러가 전혀 문제 없이 잘 나왔네.
제일 어울리는 컬러로 마지막 순간에 저희가.
안녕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팝업 스토어 준비 과정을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이번 콜라보 팝업 컨셉을 잡고 어떤 식으로 이제 디자인을 전개를 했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잠깐 영상을 끊고 제가 지금까지 작업했던 과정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맨 처음에 보시면은 저희가 잡은 어떤 키워드와 컨셉 관련해서 나온 내용들인데요. 아코크라는 브랜드가 우선은 산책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브랜드를 전개를 하고 있고, 저도 도시에서의 어떤 영감을 전하고 또 디자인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디자이너가 산책을 할 때 발생하는 일, 또는 디자이너는 산책을 하면서 어떤 영감을 얻는지 그런 느낌의 컨셉을 잡으면은 서로 간의 방향성이 잘 맞겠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키워드를 정리를 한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레퍼런스를 찾아봤는데요. 뭔가 산책자들이 딱 이렇게 입었을 때 또는 가방을 착용했을 때 디자인 산책자 또는 도시 산책자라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이미지들, 브랜드들을 레퍼런스로 삼았고요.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어떤 식으로 이제 텍스트가 들어가고 뭐 모자라든지 키링 같은 제품들 같은 거를 어떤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할지 여러 가지 그런 레퍼런스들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더 컨셉이 구체화가 된 게, 제가 아무래도 이제 파리에 살다 보니까 파리에서도 제가 되게 많이 걸어 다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파리에 좀 잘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산책 코스 같은 거를 소개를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너무 유명하지 않은 그런 관광 스팟들을 제외한 되게 로컬한 어떻게 보면 현지인들도 잘 모르는 그런 산책 코스들을 제가 몇 개를 이제 curation하고 거기에 대한 느낌들을 제품에 녹이는 방향으로 컨셉을 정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나온 5가지의 산책길인데요. 하나하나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Boulevard René Dumont 같은 경우에는 12구에 있는 폐쇄된 옛날 철도길을 재개발해서 만든 산책로예요. 파리 한가운데에서 고가도로를 걸으면서 그 안에 이제 숲길 같은 거를 걸을 수 있는 그런 산책길이고, 이제 Quai de Jemmapes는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생마르탱 운하 그 옆길인데, 뭐 너무 그렇게 관광 코스는 아니지만은 파리지앵들이 날씨 좋을 때 꼭 항상 이 운하에 다들 이제 자리 잡고 앉아가지고 파티를 즐기고 점심을 먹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좋아가지고 두 번째 코스로 잡았고, 이제 Rue des Dames은 이제 제 영상을 혹시 좀 deep하게 보셨던 분들은 이제 파리식이 있는 길로 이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17구 쪽에 굉장히 긴, 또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은 그런 세련된 레스토랑들, 카페들, 바들을 찾아볼 수 있는 되게 핫한 길입니다. 그 다음에 Rue Saint-Blaise는 이제 29에 제가 조깅을 하다가 이제 우연히 발견하게 된 보석과도 같은 그런 산책길인데요. 길 자체는 짧지만은 되게 아기자기하고 또 그 안에 되게 막 갤러리라든지 예쁜 그런 바 같은 것도 많고 또 뭔가 컬러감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런 물감 같은 걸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ue des Marais 이제 마레 쪽에 센강을 걷다가 우연히 여기도 발견하게 된 길인데, 이 길로 들어가는 입구 자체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이뻐요. 꽃들도 많고 막 굉장히 예쁜 카페들도 있고 또 그 뒤로 이제 성당 같은 것도 보이고, 그래서 이 코스도 한번 꼭 소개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5개의 산책 코스를 제가 이제 정하고 또 그 코스 안에서 제가 느낀 어떤 이미지들을 artwork로 표현해가지고 이렇게 메인 키 디자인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산책길들을 하나하나 방문해서 이제 그 산책길의 어떤 모습들을 제가 직접 찍은 사진들이에요. 이 사진들을 가지고 이제 엽서로 만들어서 팝업 때 판매를 할 생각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나온 메인 포스터 팝업 타이틀은 Promenade in Paris. 그래서 promenade가 이제 산책, 거닐다 이런 뜻인데 파리를 산책하다 라는 컨셉으로 해서 파리 현지인들이나 또는 놀러 오시는 관광객들에게 이렇게 좀 숨겨진 파리의 그런 산책 코스도 소개를 하면서 또 저희만의 디자인적인 무드를 표현하는 그런 식의 이제 팝업 store가 될 것 같습니다.
The man, he collects these old photos. It's good, but too dark for me, personal taste.
Yeah. Uh-huh.
That's why.
And I love this tree.
Ah, yeah, okay, yeah. Oh, if you want, yes, okay.
Yeah. Our daily lives with coffee and
Presque vieux, il pas assez pour jouer dans ce feu. Tes yeux brillent Oh, this more close up.
Viens avec moi et je te déshabille. Où allons-nous d'ici? Je conçois chaque moment. Où allons-nous d'ici? Ton sourire innocent. C'est maman, c'est maman, c'est maman, ça.
화이팅! <laughs>
Whatever's mine, I'm gonna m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whatever's mine and share it with the world.
왜 다들 여기 나와 계세요? 저희 이제 팝업 거의 마무리 단계에 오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사람들도 너무 많이 오고 반응도 진짜 좋아가지고 두 분 너무 <laughs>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아, 진짜 이제 발 뻗고 살 것 같아요.
어땠어요? 한마디 이렇게 소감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소감.
기분 좋아요.
기분 좋으세요?
근데 뭐 구경 오는 거 봐.
피디님도
<laughs> 아,
계속 지금 계속 지나가면서 이거 뭐지 하면서 구경 오고 사람들이 끊이질 않아요. 끊이지.
신년이 구경 왔다가 컨셉 너무 좋다 하면서 사가고 돈 더 내고 가고 진짜 뜻깊네요. 이렇게 마레 한복판에서 아, 한국의 브랜드들이 모여가지고.
그니까. 아, 오프닝 파티가 이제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희는 이제 정리 다 마치고 지금 한 밤 12시 30분 정도 됐는데 이제 정리 마치고 집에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오늘 생각보다 되게 반응도 좋았고 사람들도 많이 찾아와가지고 너무 꿈만 같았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1년 전에 제가 후즈넥스트에서 아코크 대표님께 같이 이렇게 좀 재밌는 팝업 해보면 어떻겠냐 제안했던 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실제로 이렇게 파리 마레 한가운데서 같이 이렇게 행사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의미 있고 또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잘 마무리하고 계속해서 이제 26일까지 팝업 진행되니까 파리 혹시 오실 분들이 있으시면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계속해서 또 같이 잘 관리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팝업을 하시면서 제 혹시 기억에 남는 딱 그 장면 같은 게 있으신지.
아, 아, 일단 제프가 되게 저희 때문에 공간도 내주고 뭔가 이렇게 에너지도 내주고 했잖아요. 계속 미안했거든요. 후다다닥 하느라고 준비가 조금 미흡했던 부분도 있고 사실 오픈 날도 저 완전 막 인사도 뛰어갔다 오고 막 정신없다가 이제 딱 봤더니 제프가 막 와인을 계속 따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제서야 막 제프 이렇게 했는데 아, 제가 막 정신없었다 했더니 제프가 아, it's okay 하면서 딱 Are you happy? 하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happy 갑자기 무슨 happy지? 했더니 그냥 지금 이 순간 너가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하다 하고 그건 자기도 됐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잠깐 저도 그제서야 멈추고 딱 이렇게 둘러보는데 사람들 많이 있고 막 다들 이렇게 즐거워하고 그러면서 되게 행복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제프의 눈빛이 뭔가 딱 어른으로서 아빠 눈빛, 젊은 친구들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너네가 이게 좋은 기회면 난 됐다 하는 그게 막 따뜻함이 전해지는데 그때 진짜 울 뻔했거든요. 아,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No, like I said before, I think the pop-up experience is good because you meet new people. You're doing something you usually don't do. I think it's nice to get to know people through things they're passionate about.
So you're happy about that?
Yeah, very happy to do.
You don't regret it? <laughs>
<laughs> Only for you. <laughs>